초록색은 내 거다. 너 이름이 뭐냐? 짜파게티냐? 오늘 일요일 아니다 이 새끼야. 오늘 일요일 아니야 이 새끼야. 아, 1픽인, 아, 선픽인데 swap됨? 올챔 아니면 그냥 선픽할게. 어씨, 픽 못할 뻔. 50 상대로 마오카이 좋아요. 마오카이가 50 발라요 님들. 개패요 그냥. 저거 탱템 좀만 뜨면 개패요. 극초반만 조금 두드려 맞고. 아니 근데 서포 제라스 텔 뭔데? 말하면 던질 것 같아서 안 던짐. 아, 안 말함. CS 안 먹네. 새끼야. 여진! 덤불 주머크! 주머크! 빵!
혐석아 나 오늘 생일이야. 생일날 혐석이 방송 보는 거 레전드.
아! 아, 씨발. 하. 아니, 502 초반 라인전 세긴 한데 괜찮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드 족빠르잖아. 괜찮아. 정글에 와드 해줌. 자크 여기 오지 않을까?
학살 중입니다.
콜론 왜 제 생일 때 축하 안 해줬.
씹새끼야. 뒤져. 아, 이거 먹고 싶다. 빼자. 정글 말렸죠? 이거 정글 개 말렸지 나 때문에. 욕 먹었고 불욕 먹었고. 하하, 저리가. 아, 근데 렙차 좀 난다. 로밍 좀 다녀서 그런가? 근데 탱커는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게 더 좋음. 렙차 나죠. 못 붙죠? 붙으면 바로 덤불 주머크 날라가죠. 아, 나도 집 갈까? 와, 태불망 바로 샀음. 이거 뜨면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뜨면 50한테 그냥 존나 비비면 될 듯. 개단단해서. 야야, 보고 당하는 거 좀 아니지? 보고 당하는 거 좀 아닌데? 제약골드 좋네. 750원인데 제약골드. 502kill? 왜 2kill? 아, 나 솔킬 한번 따였지?
정신을 못 차리는구만. 나의 덤블 주머크에. 가라! 뒤틀린 마술! 걸렸다 이 새끼! 탑차이라 씨부린 놈들 나와. 내 주머크로 혼내주게. 지금 영향력 미쳤다니까? 지금 다크 50으로 마오카이 못 잡지. 50 로밍 같네 이 새끼. 어? 다크 발견. 여기는 여기 내 존이야. 여기 내 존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꺼져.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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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아군이
잠깐만. 아, 무슨 씨발 라인전 개발 나왔는데 50 5kill이에요. 50 왜 이렇게 키워요? 잠깐만, 나 가는 중. 뒤틀린 마수 대기 중. 각 좋다. 이거 보셈. 와보셈. 아, 할만해. 나 진짜 오래 버텨. 잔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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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나! 아! 와, 칼리 미쳤다. 합류할게. 기다려. 아, 잠깐만. 물림, 리신 물림, 리신 물림. 나 텔탐, 나 텔탐, 나 봐주셈! 아, 와달라며 왔잖아! 와달래서 왔잖아! 나이스. 개좋다, 개좋다, 개좋다. 칼리 봐야돼, 칼리 봐야돼. 그렇지, 그렇지, 묘목. 칼리, 칼리. 칼리, 칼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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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나이스! 자크, 자크! 오! 오! 와, 씨. 아, 거의 좀비였다, 나. 마오카이지. 이게 거목이지. 조금만 기다리라고, 합류할 때까지. 아트 너무 혼자 하는데? 묘목으로 시야 장악해줌.
잠깐만. 좋은데? 자크 혼잔데? 나는 얘네들 맡을게. 난 얘네들 맡을게. 공각 씹지렸다. 방금 센스 봤죠? 센스 봤지? 자크 안 노리고, 자크 안 노리고 나머지 4명 쪽. 하나디. 나 플래시로 묶을 수 있다. 그렇지, 묘목! 자크 안 노리고 4명 딜 못하게 막는 거 지렸다. 내가 딱 버티고 있었잖아. 여기 봤죠, 님들? 이거 리플레이로 봐야 되는데. 자크가 여기 있었고, 내가 여기 있었고, 여기 칼리스타, 잔나, 정레드도 먹자, 이거.
히음석 시바지 쿠쿠루쿠쿠.
하! 뭐냐, 너네? 너네 뭐냐? 너 이름이 뭐냐? 초록색. 초록색은 내 거다. 너 이름이 뭐냐? 짜파게티냐? 오늘 일요일 아니다, 이 새끼야! 오늘 일요일 아니야, 이 새끼야! 일요일이네? 넌 뭐냐, 초록색. 내가 진짜 초록색이야. 내가 초록의 왕이야. Help?
혐석이 챔프 공식 완성.
아, 씨.
이꼬르 다이아 엄정 저 이꼬르 플랫 딜러 이꼬르 병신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내가 좀 더 버텼어야 되는데.
리을이응 혐탱 딱이네. 다음 시즌.
아, 얘네 진짜 옆에 딱 붙어줘야겠네. 조금만 멀리 가도 죽어버리는데. 오, 나이스! 이거 연계! 스턴 연계! 꼼짝 못하지. 이거야, 물어! 그냥 물어! 나 버틸게. 타워부터 깨, 타워부터! 자크, 자크, 자크! 이대로 끝내, 그냥? 루시안 오는 중. 50 묶었다, 50 묶었다. 아, 왜 차? 루시안 오고 있거든? 꿀렁, 꿀렁, 꿀렁. 칼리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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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칼리바, 칼리바 묶을게. 루시아나, 칼리바! 그렇지! 칼리 잘 받고, 묶고.
딱! 안 죽어. 풀피야. 풀피야. 아무리 때려봐. 킬데스 레전드. KJ 6임. 진짜 마오카이 권위자다 나는.
올리시면 좋으신가요?
이게 탱커가 진짜 님들 있잖아요.
맨날 욕박는 헤이러였는데 오늘부터 친혐석 갑니다.
무조건 그냥 맞아줘야 되는 게 아니라 원딜 지켜야 되는 게 아니에요. 탱커가 무조건 막 원딜 지키는 게 아니라
현석이가 이렇게나 잘 해주는데 루시안이 또 목 안 빨 수가 없다.
딱, 그러니까 탱커 핵심이 뭐냐면, 탱커 핵심을 알려주자면 원딜을 지키는 게 탱커의 핵심이 아니라 원딜이 딜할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줘야 돼. 상대가 원딜을 때리러 못 가게, 상대 딜러들이. 그래가지고 방금 아까 그게 제일 중요한 장면인데, 그 칼날부리에서 딱 그거 있지. 어차피 우리 원딜은 자카한테 맞아도 안 죽잖아, 그죠? 자카한테 아무리 맞아도 원딜이 죽어? 안 죽지. 누가 때려야 돼? 칼리스타나 카사딘, 50 이런 애들이 칼리 노리면, 아 루시안 노리면 죽으니까 얘도 올 때 올라갈 때 딱! 딱!
잘해놓고 입만 좀, 어우 직원 마려워 형.
딱! 딱 중간 다리 딱 막아주기.